CBS 건강 메모 한의학 박사 류태식 원장입니다.
겨울철이 제철인 곶감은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좋고 한방에서는 기침, 가래 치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 밝혀진 곶감의 또 다른 효능이 있는데 알츠하이머, 즉 치매 유발 물질을 투여한 실험용 쥐에 곶감 과육 추출물을 먹였더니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정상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곶감이 뇌혈관을 넓혀주고 뇌신경 전달에 도움을 주는 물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력 증진과 치매 예방에 좋은 건강식품 곶감을 드시는 것도 건강 유지에 참 좋겠습니다.
CBS 건강 메모 홍산한의원 류태식 원장이었습니다.